안녕하세요. 어머나쿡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봄동으로 소고기 매운국을 끓여봤는데요. 부드러운 반찬이랑 너무나 잘 어울리더라고요. 재료 먼저 만나보실게요. 가장 먼저 준비해야 될 재료는 뭐니뭐니 해도 소고기죠. 자, 냉동실에 수면 중이었던 소고기 한 덩어리를 꺼냈고요. 물 3.5리터에 고기를 넣고 끓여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바글바글 끓일 때까지 우리는 함께 재료 준비를 떠나볼게요. 요즘 봄동 철이잖아요. 그래서 마트 가면 흔하게 만나게 되는 게 봄동인 것 같아요. 두 덩어리를 한 2,200원 주고 사왔고요. 한 덩어리만 꺼내서 이렇게 씻어서 반은 겉절이, 반은 국에 넣었어요. 자, 깨끗하게 씻은 봄동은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놓고요. 이때 팔팔 잘 끓고 있던 고기는 중약불로 줄여서 30분 더 끓인 다음에 이렇게 건져주시면 돼요. 고기가 삶아져서 진한 육수가 된 물에 봄동을 넣어주고 불을 다시 켜주세요. 그리고 불이 끓어오르면 다시 약불로 줄여서 뭉근하게 끓여주시는 거예요. 좀 전에 건져놓은 고기는 적당히 식으면 손으로 결로 찢어주신 이후에 손으로 찢으셔야 맛있어요. <laughs> 그리고 참기름, 국간장, 참치액젓, 후추, 고춧가루, 간마늘 이렇게 넣고 또 버물버물버물버물 조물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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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조물거리신 후에 30분 정도 그 이상 숙성해 두시면 돼요. 눈으로 따라해 보니까 어떠세요? 쉽죠? <laughs> 이제 고기 넣고 무 넣고 대파 넣고 <laughs> 두부 넣고 이렇게 차례대로 준비한 재료 넣어주시면 돼요. 고기에 양념이 배 있었잖아요. 이게 다시 들어가서 또 다른 맛을 내면서 굉장히 깊은 맛이 나요. 마지막에 넣는 고춧가루는 좀 매운 걸 사용하시고요. 조미료는 필수사항 아니고 선택사항이라는 거 <laughs> 말씀드릴게요. 이렇게 해서 한 좀 더 오래 끓이시면 진짜 맛있어요. 봄동 소고기 매운국의 장점이라면 첫째, 맛있다. 둘째, 시원하면서 얼큰하다. 셋째, 다음날 끓였을 때 더 맛있다. <laughs> 정말 맛있어요. 강추드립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